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놀라실 겁니다. 희한한 가마솥은 뒤집어졌죠? 뚜껑을 열어보면
가마솥 모양으로 한 통닭 굽는 기계.
기름은 쏙 빠지고 맛있음, 고소함, 쫄깃함만 통닭 속으로 싹 들어갔습니다. 공들이지 않아도 껍질이 싹 분리되고요. 흰쌀밥에 닭껍질로 싹 싸서 먹으면
이게 저희가 굽다 보니까 구워가지고 기름기는 밑으로 빠지면서 수분이 올라와요, 위로.
가마를 직접 개발하셨다면서요?
예, 개발했죠.
두 사람이 어딘지 모르게 닮았죠? 바로 부자지간인데요. 아버지가 가마솥 같은 기계를 개발하고 아들은 치킨을 굽고. 그래서 이게 얼마나 맛있냐면요. 치즈 않은 환상 조화. 면을 올려 먹으면 갬동. 인근 유명 브랜드 치킨 직원이 와서 먹을 정도.
알바인데 사장님 몰래 왔습니다.
맛을 극대화하는 가위질. 뼈 사이로 자르는 건지 아니면 뼈까지 자르는 건지 잠시 후에 공개하고요.
치킨으로 우리는 우주정복을 할 생각입니다.
가마솥 치킨 부자 달인을 소개합니다. 인천에 있는 한 치킨집으로 달인을 찾아갔는데요. 빈 테이블이 하나도 없습니다. 소문난 맛집의 위엄을 느끼면서 주방으로 가봤는데요. 어우, 말 붙이기가 미안할 정도로 바쁘시네요. 전속력 모드로 치킨을 굽고 자르는데 어우, 이 고소한 향이 아주 그냥 화면을 뚫고 나온다. 그쵸? 맵고 달고 짭짤한 요즘 말로 맵단짠 양념으로 버무려주고요. 그 위에 면사리를 쫙 올려주면 둘이 먹다 한 명 사라져도 모를 진짜 먹고 싶은 비주얼입니다. 가게 안 손님들은 이미 폭풍 흡입 중. 입술에 묻은 밥알도 무겁다는 삼복더위를 견디려면 역시 닭고기죠. 맛은 어떤가 궁금했는데 사람들 표정이 그리고 바쁜 포크질이 말해줍니다. 맛있다는 걸 말이죠.
쫄깃쫄깃하면서 부드럽기가 어려운데 쫄깃쫄깃하면서 부드러웠어요.
아, 너무 맛있어요. 이거 여기 때문에 다른 집들이 장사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 원래 가려다가 여기 온 거잖아.
프랜차이즈 치킨집보다 월등한 맛이랄까요? 인증샷 찍지 않고는 못 견디는 맛있는 맛의 비결은요. 바로 이 기계에 있다는데 그걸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염지가 돼서 온 거예요?
네, 염지가 돼서 들어가요.
손님이 많다 보니 닭 손질할 시간을 줄여보자 해서 염지된 닭을 쓴다는데요. 그나저나 이 기계를 뭐라고 불러야 하죠?
그냥 가마솥 구이라고 하긴 하거든요.
가마솥 구이.
네.
요 가마에 지금 다 들어가는 닭 종류가 다른 거예요?
두 종류인데요.
네.
순살하고 뼈닭 두 종류 들어가요.
기계에는 그릴이 있고요. 뼈가 있든 없든 간에 다 여기에 올리는데요. 그릴 위에 닭고기를 빼고 가게 올리고 뚜껑만 닫아주면 끝.
이렇게 가마에 넣으면 얼마나 있다가 조리되는 거예요? 시간이?
40분 정도 걸려요.
40분 정도?
네.
300도가 훌쩍 넘는 뜨거운 불구덩이에서 40분. 잘 구워진 닭고기는 이런 모습입니다. 딱 봐도 야들야들할 것 같쥬. 침샘 자극하는 비주얼이잖아.
아, 이걸 몇 번 뒤집는 거예요?
네.
앞판 뒤판 노릇하게 구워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야, 진짜 이렇게 구우면 기름이 쭉 빠지겠는데?
맞아요. 기름이 많이 빠져요. 가마솥에.
통닭은 뒤집어주는 것 말고도 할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가위로 찔러줘야 한다는데요. 우리가 고구마 구우면 익었나 안 익었나 젓가락 찔러보는 그런 식이네요. 근데 왜 찔러봐요?
껍질에 기름 빠지는 구멍 안 내면 껍질이 터져버려가지고.
초벌구이 단계만으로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데요. 한 가지 특이점이 있습니다. 쉽게 껍질이 분리된다는 거. 와우!
아, 이게 저희가 굽다 보니까 구워가지고 기름기는 밑으로 빠지면서 수분이 올라와요, 위로. 그래가지고 수분이 만나면서 껍질이 바삭해지면서 그 닭은 촉촉하니까 껍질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네, 맞아요, 맞아요.
닭 껍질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네, 닭껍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희 거 진짜 되게 좋아하세요.
지금 여러분은 진정한 겉바속촉을 보고 계십니다. 잘 구워진 닭껍질로 말할 것 같으면 바삭하고 쫄깃해서 흰쌀밥만 싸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어우, 밥 두 그릇은 그냥 해치울 수 있겠는데?
속은 엄청 부드러운데 또 겉은 그 구운 것 때문에 바삭하면서도 물리지 않고 담백하게 맛있는 것 같아요. 불향이라고 해야 될까? 뭔가 그런 밸런스가 좀 잘 잡혀 있는 것 같아요. 달콤하면서도 약간 좀 포인트가 되는 맛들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오늘 찾아온 곳은 경상북도 경주시. 볼거리 먹을거리 넘쳐나는 대표 관광도시지만 유난히 사람 발길을 끌어모으는 특별한 맛집이 있습니다. 인근에선 이미 소문이 자자하다는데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부산이요.
전화하셨어요, 대구서. 네네네네.
아니, 대구에서 주문하신 거예요?
네. 아, 예. 한번 먹어봤는데 양념이 되게 독특하더라고요.
양념이 독특해요. 예? 양념이 독특해요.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마성의 양념 맛으로 손님들을 사로잡은 음식의 정체.
요거는 간장이에요. 요거는 양념이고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사랑하는 대표 국민 간식, 바로 양념치킨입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오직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양념 맛으로 손님들을 유혹한다는 오늘의 달인. 그 마성의 맛이 한 가지도 아니고 무려 두 가지입니다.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까지 아주 쏠쏠한 곳인데요. 한번 맛보면 돌아서도 생각나는 독특한 양념 맛에 저절로 발길을 돌리게 된답니다.
얼마나 맛있는 게 아니고 우리 애들이 학교 다닐 때 토요일 일요일 되면 오잖아요. 오면 안 먹고 가면 안 돼요. 그만큼 맛있어요. 간장치킨, 양념치킨 정말 맛있어요.
음식에 대한 남다른 열정이 늘 빛난다는 달인. 성품 역시 상인들 사이에서 귀감이 된답니다.
본받을 만하죠.
예?
본받을 만하다고.
아,
진짜 진짜 열심히 사시지 이런 분 안 계세요. 본받으실 분 맞아요. 인생 자체가 진짜 선인이 멀리 있는 거 아니거든요.
아, 예.
앞만 보고 달려왔다고요. 앞만 보고 달려왔어. 뒤도 안 보고 옆도 안 보고. 예. 아무도 안 보고. 오로지 우리 아이들만 보고. 그래도 고맙다. 너희들이 내한테 힘이 돼줘가. 너희들이 힘이 돼서 내 힘을, 그 힘으로 내가 살아왔다.
양념치킨 강자 신영희 달인입니다. 한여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나는 이때 도저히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달인의 양념치킨인데요. 전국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독특한 양념 맛을 자랑한다는 이곳 치킨. 달콤하면서도 은근히 올라오는 매운맛이 자꾸만 입맛을 당긴다는데요. 한번 맛보면 절로 미소가 나올 정도랍니다.
또 좋은 방송에서 좋은 거 찾아오셨네요. 기름도 보통 기름하고 틀려요. 진짜 좋은 거 쓰시거든.
무수히 많은 노력 끝에 이제는 이 지역에서 꼭 맛봐야 할 명물로 거듭난 달인의 양념치킨. 감히 흉내내지도 쉽게 따라하지도 못할 달인의 정성이 지금의 명성을 이루어낸 걸 텐데요. 손님들에게 지금처럼 많은 사랑을 받기까지 달인에게는 남모를 힘든 사연이 많았습니다.
우리 집 아저씨가요, 제 39에 세상을 떠났어요.
아, 일찍 돌아가셨.
그래, 어린아이, 저는 사남매인데요. 막내, 얘기하면은 마음이 울컥한다는 지금 이래도.
아유,
그래, 지금 내가 해달 하는 말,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도 이런 세월 살은 나는 절대 못 산다 했어요.
아유.
그 세월을 살으러 갔으면.
그만큼 힘드셨다는 얘기.
그렇죠, 그렇죠.
한 번쯤은 이렇게 힘이 드니까 재혼하실 생각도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아니요. 우리 엄마가 저를 낳고, 14개월 만에 저를 낳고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 엄마 정에 나는 너무 그리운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만큼은 절대 그렇게 안 키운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지킨다. 이제 그 생각으로 이제
대단하시네요.
<laughs> 견뎌왔죠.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이 정말 고맙게로 잘 따라줬어요.
참 대단하시네요.
39 아직 꽃다울 시기에 기둥 같던 남편을 잃은 달인, 생때 같은 자식들은 달인을 버티게 하는 또 다른 기둥이 되었죠.
아무래도 옛날에 많이 힘들었으니까 좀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는 생각 많이 했죠. 아직까지 자식들 많이 도와주시고 좋으신 분이시죠. 세상 운이 다 좋지만 더 좋으신 분이죠.
응, 그래 고맙다. <laughs>
40년간 이어온 달인 부부의 역사와 노력이 이 소단에 녹아 있습니다.
기름 온도가 200도 가까이 가야 튀겨져요. 화력이 약하면 삶아지지. 열이 너무 세면 겉하고 속은 덜 익어.
불 조절 역시 달인 치킨 맛의 비밀이라고 하는데요. 치킨의 미덕은 자고로 겉바속촉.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익어야 진짜 배기 치킨이라 부를 수 있죠. 맛있게 잘 익은 달인표 치킨은 곧장 손님상으로 직행. 한 입 먹으면 절로 나오는 말.
튀김 껍질 너무 얇아요, 이게. 이게 보통 튀김 껍질 두꺼워지면은 나중에 이게 씹다 보면은 되게 안 좋은 느낌도 나고 하는데 껍질이 얇으니까 그만큼 양념 흡수도 잘 되고 바삭하고 되게 엄청 부드럽게 잘 넘어갑니다.
이게 양념 껍질이 벗겨지는 게 아니라 같이 씹히는 거예요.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닭과 튀김옷의 혼연일체. 찰떡궁합 부부처럼 환상의 팀워크 자랑하는 닭과 튀김옷의 비밀은 바로 이 반죽에 있다는데요. 이렇게 봐선 일반 밀가루 반죽과 달라 보일 게 없는데.
밀가루만 하면은 맛이 없으니까 밍밍하니까 양념을 넣어서 만들어요. 반죽만.
밍밍한 밀가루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구원투수, 극강의 구수함을 자랑하는 볶은 옥수수와 둥글레입니다. 구수한 향과 맛에 차로 즐기기에 좋은 둥글레와 볶은 옥수수는 어떻게 튀김 반죽에 쓰일까요?
고소한 맛이 빠지니까 고소한 맛이 훨씬 더 나겠죠.
면보에 담아 구수하게 차를 우려내는 달인.
아주 맛 좋게 색깔이
우린 찬물에 이번엔 감자와 밤을 삶아주는데 맛있는 건 달인 튀김옷 반죽에 다 들어가는 중입니다.
단맛도 나고 그 반죽도 이렇게 찰기가 생겨지죠.
볶은 옥수수와 둥글레 찬물에 삶은 감자와 밤, 그리고 여기에 비밀 재료가 하나 더 추가되는데요. 뽀얀 자태를 보아하니 이건 혹시 우유?
콩물이야. 누구한테 잘 보여주지 않고 준비해놨다가 밀가루 반죽같이 슬쩍 섞어서 하죠. <laughs>
콩소금에 이은 고소함 2연타. 이걸 또 체에 걸러주는 정성까지 더해집니다.
반죽물이 고와야지 입에 씹히는 맛이 나면 안 되니까.
맛있는 튀김옷 반죽은 그냥 탄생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달인의 정성까지 함께 내려오는 게 보입니다.
한 2시간 정도, 1시간 반 이렇게 눌러 놓으면은 이제 거친 부분만 남습니다.
감자의 전분이 쫄깃하고 바삭한 식감을 완성시켜주겠죠.
어휴, 깔끔하게 잘 내려졌네. 맛있겠네. 요거 세 국자만 섞으면은 아주 맛있는 튀김옷이 됩니다.
어느 것이 닭이고 어느 것이 반죽인가. 이 반죽물이 닭과 만나면 어느 것이 닭이고 어느 것이 튀김옷인지 모를 정도로 혼연일체 치킨이 탄생하는 겁니다. 달인의 치킨은 튀기는 소리까지 맛있네요.
신뢰도 있고. 40년 됐다면서요. 우리가 사진 찍고 그러는 걸 못했어. 바쁘니까. 우리 장사, 우리의 과거라는 건 우리 손님들 30년, 40년씩 오고 계시니까 난 몇 년 됐어요, 난 몇 년 됐어요. 다 그렇게 얘기들 하셔요. 그러니까 추억의 집이 된 거예요.
서울시 동작구 좁은 주택가 골목 안에는 37년 내공의 숨은 맛집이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바삐 움직이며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집의 메뉴는 다름 아닌 국민 간식 치킨. 남녀노소 모두를 만족시킬 치킨을 만들기 위해서는 부지런히 움직여야 한다는데요.
뭐 그냥 뭐 7시 반이면 나올 거야? 아, 그래도.
긴 세월 성실하게 노력한 결과 동네 주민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데 성공한 달인.
오빠한테 가는데 가져간다고. 초등학교 다닐 때서부터 이거 먹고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
여기에 원래 치킨집이 많았었는데 지금 이 집만 남아가지고 약간 이 동네에서는 전설 같은 치킨집으로.
치킨 하나로 전설이 된 달인. 그중에서도 너도 나도 열광하는 최고의 인기 메뉴가 있었으니 직접 만든 소스로 옷을 입혀낸 양념치킨이 올시다. 겉은 바삭바삭하면서도 속은 야들야들한 게 한입 베어먹는 순간 육즙이 터져 나온다는데요. 특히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수제 소스에 입덕 완료. 오직 달인의 치킨만 찾는 사람들이 속출할 정도랍니다.
37년째. 아니, 치킨만 해서 저는요.
계속 치킨만.
처음부터 치킨 한 가지만. 저는 배달도 안 해요.
아, 배달도 안 하시는데.
예, 배달 안 해요.
다른 양념치킨과 비교 불가. 단골들을 대거 만들어낸 비결은 하나부터 열까지 손길이 닿지 않는 구석이 없다는 비법 소스에 있다는데요. 달인은 이 소스 하나로 이 일대를 완벽하게 평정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 아니, 84년도에 와가지고 방이 너무너무 적은 데서 넷이 같이 못 자고 둘이는 그렇게 자고 둘이 이렇게 잤다니까. 끝까지 제가 그냥 끈질기게 한 덕이 지금까지 살아나온 거예요, 지금.
양념치킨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정팔례 달인입니다. 한적한 주택가. 이곳에는 오랜 세월 동안 동네 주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달인의 가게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다른 치킨집은 안 가요. 그냥 여기만 와가지고 이 한 자리에서만 거의 40년 넘게 쭉 지키고 있는 터줏대감 같은 치킨집입니다.
오로지 치킨 하나로 37년 동안 동네 주민들의 든든한 한 끼를 책임졌다는 달인. 달인의 하루는 닭을 튀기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반죽을 입혀낸 닭은 뜨거운 기름 속으로 직행, 식욕을 자극하는 자글자글한 소리와 함께 튀겨내는데요. 달인은 닭을 튀길 때도 허투루 하는 법이 없습니다.
이거 왜 두 번 튀겨요?
그래야 바삭바삭 맛있어.
또한 닭 육즙이 빠져나오는 걸 막아주는 효과도 있다죠. 이렇게 튀겨낸 치킨에 빠질 수 없는 게 있었으니 바로 달인의 치킨집을 이 일대의 절대 강자로 만들어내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특제 소스입니다. 그런데 부추는 왜 넣으신 겁니까?
가을에는 파 쓰고 여름에는 부추 쓰고. 요즘 부추가 나오잖아, 요즘.
계절에 맞춰서 하시는 거예요?
계절마다 틀리지, 들어가는 게.
이 부추가 소스가 겉돌지 않고 어우러지게 돕는다는데요. 게다가 양념의 매운맛을 중화시켜 아이들도 마음껏 먹을 수 있고 또 튀긴 음식 특유의 느끼함도 잡아줘서 식욕까지 돋아준답니다.
모르겠어. 나는 고기 양념이 이렇게 금방 이렇게 튀긴 거 바삭한 게 맛있더라고.
다른 치킨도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 맛을.
아, 그럼 다른 치킨은 안 드세요? 잘?
아니, 안 가봐서 내가 치킨집을 안 가봐서 한 번도.
무수히 많은 치킨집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 지금 아낌없이 공개합니다. 직접 만든 복분자 농축액에 양파와 사과를 듬뿍 넣는데
우리는 과일로요 단맛을 내기 때문에 이렇게 찌면요 과일이 단맛이 살아나요.
단맛을 내는 건 또 있었습니다.
이거 하루 전에요 고춧가루 저쪽 다 불려놓은 거예요.
과일과 조청을 이용해 단맛을 낸다는 달인. 이렇게 설탕 대신 과일과 조청을 이용해서 고추장 소스를 만들어내는 이유. 고춧가루 풋내를 잡아내기 위한 탓도 있지만 먹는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조금은 값이 비싸더라도 천연 재료를 사용하고 싶은 달인의 숨은 배려 때문이랍니다.
와, 정말 빛깔이 곱네요. 고추장 소스는 간장 소스와 50대 50의 비율로 섞는데 이때 양파즙을 넣는 게 핵심.
얘들은 1시간 반 정도 끓여요. 은근히 끓여야 이게 제맛이 나요.
37년의 내공만큼 깊은 맛이 나는 특제 소스. 이 특제 양념 소스를 구석구석 빠지지 않도록 잘 묻혀주기만 하면 달인표 양념치킨이 비로소 그 자태를 드러냅니다.
하나, 둘, 한 네 군데인가? 그래도 많이 있었어요, 일단은요. 치킨집이. 조그만하게. 그냥 뭐 어느 정도 또 되면 안 되니까 다 그만두더라고. 저는 옛날에 가게 없어 길에서 장사했어요. 길에서, 앞 길에서. 비누를 직접 갖고 했다니까. <laughs> 예, 다 됐어요.
맛에 대한 자부심 하나로 배달 없이 운영 중인 달인의 가게. 덕분에 달인의 양념치킨을 먹으려면 아무리 먼 길이라도 직접 찾아와야만 한다고.
우리 언니는 울산에 사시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튀겨갖고 가거든요, 울산으로. 그러면 우리 조카가 이제 여기 서울에 출장 오잖아요. 그럼 여기 와서 튀겨갖고 가요.
한 번 온 손님을 단골로 만드는 힘.
닭을 그냥 쓴 게 아니고 숙성을 시켜서 써요.
생닭에 염지를 하는 게 일반적인 경우, 하지만 달인의 경우 염지 대신 양념으로 숙성한다죠. 다른 건 다 공개해도 이 비법은 절대 공개할 수 없다는 달인, 대신 숙성의 이유를 알려줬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요, 잡내도 안 나고요, 간이 배서 아주 부드러워요.
치킨 하나로 전설이 되기까지 달인은 많은 고생을 했었다는데요.
여기서 장사도 하시면서 같이 이제 어머니 고생을 많이 하셨죠. 그래서 같이 이제 숙식을 같이 해결한 거죠. 어머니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신체적으로 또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이제 자식들이라든가 이런 걸 생각하면서 다 이겨내시고 아마 오늘날까지 이렇게 또 이렇게 온 게 아니었나. 근데 또 어머니 또 그런 모습들이 또 제가 살아가면서 많이 귀감이 되고.
끝까지 제가 그냥 끈질기게 한 덕이 지금까지 살아나온 거예요, 지금. 이게 애들이 인정하지, 엄마가 너무 고생했다는 거.
37년 치킨 외길 인생을 걸어온 달인, 앞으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